하나님의 충성된 일꾼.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20절. 하나님의 성전. 우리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연약한 우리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을 따라 내 죄 때문에 애통해야 할 때 성전을 더럽히지 않게 됩니다. 바울은 스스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 세상에서 어리석은 자가 되라고 합니다. 이 세상 지혜는 자기 생각으로 모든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나의 어리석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기록된 말씀의 인도함을 받으며 하나님께 묻는 자는 어리석어 보이나 진정한 지혜로운 자입니다. 이 세상에서 어리석은 자 같으나 하나님께 지혜로운 자가 되고자 내가 내려놓아야 할 깨와 생각을 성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3장 21절에서 23절은 하나님의 것. 사람이 아무리 대단한 지혜를 얻었다 해도 만물을 창조하시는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이 그림자처럼 허망합니다. 제각기 선호하는 사역자들을 추종하면서 분열을 일삼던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은 하나님이 사역자들만 아니라 온 우주의 축복을 다 그들의 것으로 주셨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알 때 우리는 감사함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속받은 성도에게 모든 축복을 주시고 그리스도를 통해 나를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시고 하나님 복음사역에 하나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며 쓰임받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온 우주의 축복을 복음사역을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허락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교제하며 최고의 복음 전도자의 축복을 누려야 될 것입니다. 4장 1절에서 5절에서는 하나님의 판단입니다. 사역자들은 교회의 주인이 아닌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사명을 맡겨진 하나님의 비밀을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자질은 그들을 부르신 그리스도께 충성하는 것입니다. 충성된 사역자로 섬기려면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될 것이며 또 사람에게도 인정과 칭찬을 받으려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판단 앞에 주님을 두려워하면서 그리스도의 영광과 교회의 덕을 위해 신실히 섬겨야 할 것입니다. 남과 나를 판단하지 않고 맡겨진 사명에 충성한 자에게 하나님께 칭찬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교회를 섬기는 나에게 하나님이 구하시는 충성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판단과 하나님 판단 중에 하나님 판단을 더 크게 여겨야 될 것입니다. 나의 생각을 버리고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사역을 위하여서 공급하시고 쓰임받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으로 하나님의 심판과 칭찬을 바라보며 맡겨진 사명을 기쁘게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며 세상에서 어리석은 자가 되어야 하나님의 지혜가 공급될 것입니다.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며 복음사역을 위하여서 공급하십니다. 하나님을 자랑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던 그리스도의 일꾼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며 주님께서 모든 것을 드러내고 심판하실 것이라 합니다. 찬송 새 찬송가 321장 통 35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간증. 어릴 때에 아버지의 직장관계로 이사를 자주 다녔다고 합니다. 주인집에서 자녀가 많으면 시끄럽다고 방을 잘 내주지 않아서 집을 보러 다니러 갈 때마다 아버지는 3남매 중 장남인 형제님을 빼고 동생들만 있는 것으로 이야기해서 어렵게 집을 구하곤 했답니다. 아버지가 20대 초반 군 복무 중일 때 태어난 형제님은 항상 아버지에게 보이지 않는 벽을 느꼈다고 합니다.
고등학생이라 공부해야 한다는 이유로 동생을 데리고 부모님은 가족여행을 다녀올 때 외로움을 느껴서 불안정 애착관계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독립하여 대학에 들어간 후로 신세계를 접한 기분으로 뒤늦게 배운 술로 외로움을 달래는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벗이었다고 합니다. 직장생활을 하면서 술을 권하는 사회 구조를 즐기듯이 더 술에 빠져들었으며 함께 술을 마시다가 의식을 잃은 적도 있다고 합니다. 경찰서 앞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졌을 때 경찰이 발견하여서 경찰서 숙직실에서 밤을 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후에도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 술을 마셨고 음주운전까지 하여 아찔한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술이 취해 이중생활을 하던 형제님을 하나님은 잘 나가던 해외 법인장 시절 갑작스러운 경기 악화로 막대한 적자를 내고 불명예스럽게 본사로 복귀하였는데 그 후 보임해직과 희망퇴직, 이직과 해고, 긴 실직의 광야로 인도하셨다고 합니다. 그 다음 해에 교회 속으로 리더로 부르셔서 실적기간에도 매일 큐티하고 각종 공예배와 공동체 모임에 참석하도록 인도하셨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술을 완전히 끊어내지 못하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혼내디서 새 직장은 차 없이는 다닐 수 없는 곳으로 인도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술 마시는 환경을 원천 차단하셔서 도저히 끊을 수 없을 것 같던 술을 끊게 하셨다고 합니다. 이제는 술로 채웠던 마음의 성전을 말씀으로 채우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맡겨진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 내레이션 차예스 목사 시니어 성우였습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상담해 주세요. 크리스찬 상담학교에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예술 선교학교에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노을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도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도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